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사랑하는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많이 많이 추운 날씨 속에서도 우리 친구들 한 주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어요? 2021년 새해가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이제 한 살씩 언니, 오빠, 누나, 형아가 되었어요. 2021년도 유치부 표어는 말씀으로 믿음이 콩콩콩 자라는 어린이에요. 오늘은 새해 감사 예배로 드립니다. 그럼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멋지고 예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오늘도 해피 해피 찬양을 불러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해피 해피 오늘도 해피 해피 새날을 주심 감사해. 새해에는 키가 쑥쑥 믿음도 쑥쑥. 해피 해피 오늘도 해피 해피 예수님과 함께하는 복된 새해. 말씀 보고 기도하는 나는 주의 어린이. 해피 해피 오늘도 해피 해피 새날을 주심 감사해. 새해에는 키가 쑥쑥 믿음도 쑥쑥. 해피 해피 오늘도 해피 해피 예수님과 함께하는 복된 새해. 말씀 보고 기도하는 나는 주의 어린이.
다 함께 해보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다시 한번 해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잘했어요. 오늘의 말씀 제목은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에요. 오늘의 말씀 창세기 1장 1절 말씀을 멋지고 씩씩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아멘. 이 세상의 처음 시작은 어땠을까요? 이 세상의 처음은 캄캄했어요. 캄캄한 세상에 하나님만 계셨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그러자 밝은 빛이 생겼어요. 반짝반짝 눈부시게 빛나는 시간은 낮이에요. 환하게 내리쬐는 빛은 따뜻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쉬, 조용하고 캄캄한 시간은 밤이에요. 빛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이렇게 첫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물 한가운데 하늘이 생겨 물과 물 사이가 갈라져라. 그러자 하늘이 생겼어요. 푸르고 맑은 하늘에 둥실둥실 솜털 구름이 떠올랐어요. 흰 구름은 포근한 하나님의 품을 닮았어요. 이렇게 둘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늘 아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여 마른 땅이 드러나라. 그러자 땅과 바다가 생겼어요. 땅은 풀과 채소와 열매 맺는 나무들이 자라나게 하여라.
쑥 커다란 나무들과 풀들이 자라나고 알록달록 꽃들이 피어났어요. 알록달록 예쁜 꽃들처럼 하나님의 사랑이 피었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이렇게 셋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늘에 빛나는 것들이 생겨 밤과 낮을 나누고 계절과 날을 알려주어라. 그러자 해와 달과 별들이 생겼어요. 하나님께서는 낮에는 해가 밝게 비추게 하시고 따사로운 햇볕이 포근하게 감싸주었어요. 밤에는 달과 별들이 환하게 비추었고 보석처럼 밤하늘에 반짝거렸어요. 언제나 우리를 비춰주는 해와 달과 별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이렇게 넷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바다에는 물고기들이 생겨 헤엄쳐 다니고 하늘에는 새들이 생겨 날아다녀라. 그러자 바다의 물고기들과 하늘의 새들이 생겼어요. 슝슝 물고기들이 신나게 바다를 헤엄쳤어요. 찍찍찍찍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들이 아름답게 노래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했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이렇게 다섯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온갖 동물들이 생겨나라. 그러자 온갖 동물들이 생겨났어요. 어웅! 사자가 멋진 갈기를 뽐냈어요. 푸! 코끼리가 시원하게 물을 품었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하나님께서는 흙으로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하나님을 닮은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잘 돌보며 살아가거라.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말 좋았어요. 이렇게 여섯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만드시고 일곱째 날에는 쉬셨어요. 사랑하는 유튜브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 날을 주시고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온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해요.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어린이들이 되기로 해요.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세요. 그 사랑이 내 안에 있어요. 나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에요. 아멘. 예쁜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2021년도 새해 감사 예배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시고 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아프고 힘들어하지만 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2021년도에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이 쑥쑥쑥 콩콩콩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새로운 선생님과 친하게 지내게 하시고 즐겁게 잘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과 우리 친구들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알려드립니다. 말씀 동영상을 본 후에 공과활동 영상을 보면서 일과 공과를 해주세요.
1월 공과 자료와 가정통신문 알록달록 출석 퍼즐을 우편으로 보냈는데 주중에 도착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1월, 2월 알록달록 출석 퍼즐이 있어요. 어때요? 매주 말씀을 들은 후에 알려드립니다 시간에 오늘의 색을 이야기해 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말씀을 들은 후에 해당하는 주일에 오늘의 색을 예쁘게 색칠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이 알록달록 출석 퍼즐판에 아무 색깔이나 색칠하면 안 돼요. 또 한꺼번에 색칠을 다 하면 안 돼요. 매주 매주 전도사님이 오늘의 색깔을 이야기하면 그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색칠을 해주면 돼요. 짜잔! 1월 3일 일주에는 노란색으로 예쁘게 색칠해 주세요. 부모님께서는 가정통신문을 꼼꼼히 읽어주세요. 가정통신문에 반 배정이 나와 있어요. 우리 아이들의 반을 확인해 주시고 선생님들이 연락할 때에 반갑게 맞아주세요. 이번에는 가정교회학교 책이 새롭게 준비되었어요. 가정에서 매주 아이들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준비되었으니까 첫 장에 있는 활용 방법을 보시고 매주 아이들과 함께 예배드려 주세요. 유치부 선생님들을 소개합니다. 편찬철 부장선생님, 고순옥 부감선생님, 윤미라 총무선생님이에요. 7세 믿음 1반 김희자 선생님, 7세 믿음 2반 김은빈 선생님, 6세 소망반 김덕순 선생님, 5세 사랑반 김명자 선생님, 4세 열매반 박유진 선생님, 3세 이하 새싹반 김성희 선생님,
프로젝트 김성은 선생님.
반주와 찬양 율동을 해주는 최은정 선생님이에요.
올 한 해도 우리 친구들을 사랑과 기도로 잘 섬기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선생님께 박수 쳐드려요. 선생님 만나서 반가워요. 1분기 암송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우리 다 함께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찬양을 불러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우리 친구들 한 주일 동안도 안전하고 건강하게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다음 주에 만나요. 우리 친구들 사랑해요. 사랑해요. 안녕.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